안녕하십니까. 뉴스타트 박학근티비의 박학근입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도 일월 발병해서 전이 전이 재발 총 네 번의 암을 뉴스타트로 치유하면서 십 년째 살고 있습니다. 에, 지금 어, 토목설계 끝나고 이제 건축설계의 건물 배치도가 이제 와서 에, 어저께 총괄본부장님하고 같이 의논하고 이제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이제 그 교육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또 한 분이 더 어, 예약을 하셔가지고 입금이 되면 이제 총 네 분이 지금 입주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금은 이제 세 분은 하셨고 이제 한 분은 아직 이제 안 하신 상황이고, 아, 참 이 사실 땅도 아직까지 제 명의로 넘어오지도 않았고 또 실질적으로 이제 토목공사도 들어가지도 않았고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큰 돈을 제게 맡겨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앞으로 이 건축, 이 교육원 건축을 하면서 이 물론 이 사람이라는 게 단돈 백만 원 아니 만 원짜리를 사더라도 물건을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재어보고 하면서 하는데 그 큰 돈을 저에게 맡기셨다는 것은 그만큼 저를 신뢰를, 이런 일면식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신뢰를 하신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저도 앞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광고를 통해 가지고 예, 뭐 그런 돈 가지고 어, 사기를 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희 아까운 시간들을 감옥에서 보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 일을 시작을 하면은 차분차분히 이루어지는 대로 꾸준히 이, 이것을 완성을 시킬 겁니다. 이 교육원은 그냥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하느님이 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꾸준하게 십 년 동안 준비를 해왔고 또 이제는 그 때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건강을 회복하는 이 그런 이 치유의 장소가 되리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이제 곧 건축 허가가 나오고 이러면 토목공사가 바로 시작되고 이러면은 좀 더 많은 분들이 음, 이제 지원을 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 이, 이 건, 조금 요즘 시간이 남아가지고 또 이제 가끔 보고 싶었던 사람들한테 이제 여유가 돼서 전화를 한 번씩 하니까 혹시나 또 이 교육원 건축에 <laughs> 관련해 가지고 투자를 하라 그럴까봐 또 이렇게 <laughs> 예? 생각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또 어떤 한 분은 딱 전화하니까 저는 그게 아니고 뭐 프로그램만 이용할 겁니다. 먼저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냥 어떻게 지내시는가 궁금해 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이 <laughs> 영업을 하시, 제가 그걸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절대 저는 뭐 그런 거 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부담드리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음? 그거 어, 제가 하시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사람들은 아닙니다. 에, 진짜 할 사람들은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렇다고 또 그거 제가 전화했을 때 이렇게 한다고 또 안 한다고 미안해 한다고 뭐 이렇게 미안할 그런 마음도 가지지 마세요. 그것도 스트레스예요. 음? 저는, 저는 그런 마음을 가지지도 않고, 아, 이거 아, 당신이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서운한 마음도 가지지 않습니다. 음? 제가 그 마음을 다 알기 때문에, 예, 그런 걸 이해할 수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하십시오. 음? 아, 그리고 이제 요 며칠 동안 이제 그 상담을 하면서 느꼈는데, 그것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내가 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보면은 의사 선생님들의 말에 따라가더라고요. 결국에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그렇게 가요. 음? 그럴 수밖에 없, 없는 게 자기 이런 이 자연 치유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 믿음이. 음? 그래도 그냥 내가 결정이 어려우니까 그냥 의사의 결정대로, 자, 저 사람이 많이 해봤으니까 알겠지. 예? 그냥 나는 그 결정을 어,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 비급한 거예요. 그거. 어, 그렇게 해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결정은 치료를 하든 안 하든 이런 결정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번에는 오늘은 이런 얘기를 얘기하고 싶어요. 진짜 어, 당신의 이 목숨에 대해서 이 멘토 아니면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준으로 해서 하느냐. 음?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저는 이제 처음에는 의사 선생님이 하는 거에 대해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거기에서 얘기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 했어요. 음? 그렇게 따라 해가지고 생활을 했는데, 물론 거기에서 제가 잘못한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음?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고, 어, 그렇지만은 이 제도권에 있는 이런 이 시설이나 이런 것은 매뉴얼화 되어 있기 때문에 책임관계가 따르고 또 법적인 책임관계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밖에 알려줄 수도 없고 어, 다, 더 이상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예요. 어떤 일에 대해서 성공을 하고 싶다, 내가 이런 것에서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무조건 거기에서 그 분야에서 했던 사람이 성공을 한 사람, 음? 성공을 한 사람의 말이 진실이다. 음. 어, 그래야지만 할 수 있다. 음? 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암이 발병이 되었고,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살아남는 것입니다. 음? 어, 살아남는 것이 우리의 목표고, 어, 그것도 행복하게 살아남는 것이죠. 그건 목표인데, 그것을 이루려 그러면은 누구한테 배워야 되느냐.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죠. 결과를 도출해내는 사람들. 자연 치유를 했던, 현대의학의 치료를 했던, 중요한 것은 얼마나 살아있고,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살아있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있는가. 이 사람들이 말들이, 경험들은 이것은 이 교과서적인 거죠. 음. 그런데 그 방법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떤 사람은 무엇을 물건을 팔기 위해서 그것을 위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음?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진실되게 얘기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어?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 유혹하는 이런 유튜브 방송들도 많이 있어요. 시설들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것들을 또 어, 유혹해서 하는 또 뭐 여러 시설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을 옥석을 가려내는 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죠. 이것이 진짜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 내가 이것을 하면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 그러면은 이 최소한은 오 년, 십 년 정도는 살아남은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뭔가는 있어요. 그 사람 살아남았다. 음? 근데 왜냐하면 진실되지 않고 거짓된 방송을 하고 그런 시설들을 운영을 한다 그러면 암 환자들은 절대 그 시간 동안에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왜? 뉴스타트 생활의 진선미의 삶이 아니기 때문에, 거짓된 삶이기 때문에 유전자가 꺼지기 때문에 암이 재발해서 죽는다 이거죠. 예. 그래서 저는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만약의 경우에 죽는다 그러면 그동안의 삶이 제가 헛됐다는 얘기죠. 근데 앞으로 뭐 제가 별로 짧은 시간 안에 죽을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그렇게 거짓된 삶을 살면서 이, 이 그걸 어떤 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싶은 생각도 없고, 그저 제가 하고 싶, 할 수 있을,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막 이 뭘 먹어서 나을까, 무슨 치료를 하면 나을까, 막 이런 거에 모든 거에 집중을 해요. 근데 자기 자신이 암이 왜 걸렸는지도 몰라요. 그거는. 근본 원인도 모르면서 대책을 나, 에, 찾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 해놓고 나서 하나 안 되면은 또 이거 안 되고 두 대 몇 번 하다가 그냥 결국엔 실패해서 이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내가 어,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 좀 더 암이 걸렸으니까 좀 더 행복한 삶을 이제 나머지는 살고 싶다. 그러면은 자기 병의 원인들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원인들은 본인도 잘 몰라요. 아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지켜보고 그 사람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의사는 삼 분 만에 그 사람에 대해서 전체 모릅니다. 음? 절대 몰라요. 여러분들이 이름 누군지도 몰라요. 한번 그 예약해서 한번 가보세요. 그 사람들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이제 막 컴퓨터 띄, 띄워놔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이름 딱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 병이다 그러면 그게 자기들이 아는 매뉴얼대로 바로바로 처방하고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음? 여러분들의 암의 원인이 뭐고 앞으로 이 당신의 몸의 문제점이 뭐고 이런 것은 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경험자들이 보면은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전화 통화를 해가지고 예전에는 많은 이 상담을 했었어요. 근데 전화 통화로도 한계가 딱 있더라고요. 궁금한 것만 한두 가지만 딱 물어보면 끝이야. 근데 그 사람들의 결과들이 과연 좋았냐? 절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허송세월 보내는 거다. 나의 이 소중한 시간을 헛소, 허투루 보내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한동안 지난 뒤에 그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한 거죠. 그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저의 인생도 낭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방법을 바꾸고 또 전화 통화를 하지 않는 그 시간에 이 캠프에 오신 분들하고 직접적으로 하고 그 다녀가신 분들을 오히려 집중적으로 이분들한테 상담을 해서 담은 어 한두 명이라도 혜택을 잡아야 돼. 도움을 줄 수 있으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캠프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유튜브 방송도 마찬가지, 오늘은 이제 뭐 좀 제재란 것 같지만은 유튜브 방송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저는 이 원고가 없어요. 솔직히. 원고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저 사람은 뭐, 어, 배운 게 별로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 배운 거는 많이 없어요, 저는. 그러나 살아남는 법은 제가 잘 알아요. 음? 어, 그리고 지, 지금까지 제가 십 분, 이십 분짜리 이 유튜브 방송을 할 때마다 저는 제 머릿속에 저희 지식만, 제가 경험한 것, 그리고 주변에서 지켜본 것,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원고 없어요, 저는. 음? 오직 한 제목만 딱 정해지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핵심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제대로 알아듣고, 에, 제가 어, 여러분들 뭐 우리 캠프에 다녀가신 분들이나 혹시 저하고 통화가 돼가지고 그 허투루 듣지 마세요. 음? 저는 여러분들이 상처받을까봐 예를 들어 어, 말을 어, 듣기 좋은 말로 이렇게 저는 해주지 않습니다. 때로는 강한 어조로 얘기하고 당신 이러면 죽어 라고도 얘기하고, 어, 왜? 진정한 친구고 진정한 조언자라 그러면은 상대방이 듣는 사람이 진짜 이 사람에 도움을 주고 싶으면 싫은 말도 할 줄 알고 그것을 어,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만 해주고 희망적인 말만 해주는 사람들, 그 사람 경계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래서 에, 저는 이 여러분들의 멘토가 누구냐, 음? 당신의 주치의가 누구냐 이거지. 그러면은 주치의, 당신의 멘토, 어, 당신이 배워야 될 사람들이 누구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을, 멘토를 만들어야 돼. 그것을 어, 해서 진짜 살아남은 사람이, 이 사람이 그 모든 것을 조사를 해봐요. 음? 인터넷을 통해서 또 이런 경험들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어느 정도 맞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걸 믿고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단순하고 무식한 사람들이 이 암치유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머리 돌리는 사람들은 이거 안 돼. 음? 아, 솔직히 암은 왜 걸렸나, 뭐 암이 세포가 변이돼서 걸리고 뭐 해가지고 막 우리 캠프에 오면은 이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박사에 박사, 책 모르는 책이 없고 암 모르는 어, 책이 없으며 그게 뭐가 어떤 성분은 뭐하고 뭐하면 안 되고 뭐하고 뭐하고 다 이렇게 뭐 박사야. 근데 그분들 어디 있느냐 지금? 응? 그분들 어디 있느냐? 저 위에 와라. 안 되더라 이거죠. 그걸.
예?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몸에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만 나와도, 아니 이거는 사람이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할 수 있어도 암치유하는데 아무런 정보 필요 없어요. 정보 듣지 마세요. 아무것도 듣지 말아요. 아무것도 몰라도 돼. 그냥 먹고 자고 싸고, 어? 걷고 그냥 느끼고 씹을 줄 알고 그거면은 됩니다. 그냥. 근데 복잡한 걸 찾는 거야. 뭘 먹어야 낫느냐. 뭐 이거는 이 치료는 최고 좋고, 제 말이 틀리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거 다 해보세요. 다 해보시고 나중에 응? 진짜 안 될 때 너무 그런데 대신에 너무 몸이 망가졌을 때는 저 찾아오지 마세요. 그래도 어느 정도 희망은 있어야 돼요. 너무 힘들 때 찾아오셔가지고 제가 예, 진짜 안타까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거대로 하면은. 그냥 돈으로 쓰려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쉽게 가려고 그래. 암을 그냥. 응? 세상에 쉽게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공짜가 없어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결국에는 그냥 자기가 결정하기 어려우니까 그런 것들을 그냥 의사한테 다 맡겨버리네. 내 인생을, 내 목숨을 왜 그 사람한테 맡기는 거냐 이거지. 예? 자기 주관이 있고 없는 사람도 절대 살지, 살지 못해요. 힘들어요. 너 옆에서 어, 똑똑한 의사 가족이 어, 의사고 또 내 아는 지인들이 의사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조언한다고 막 해가지고 그거 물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잘 판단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이런 것을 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구박 십일이라는 이런 캠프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들을 관찰을 하고 참가자들을 관찰을 하면서 그 사람의 의무 기록들을 보고, 음? 이 사람의 문제가 왜 이렇게 원인이 암을 걸릴 수밖에 없었느냐, 이 사람의 현재의 몸의 상태는 어떠냐, 앞으로 어떻게 어떤 운동과 어떤 시, 식사를 하든지 어떤 것을 해야지 이 사람이 좋아질 것인가, 이것만 제가 연구를 하고 또 그분들한테 조언을 해요. 그랬더니만은 또 그분들이 그 얘기를 듣고 또 잘 착실히 하시는 분들은 또 고쳐서 해가지고 좋은 결과들이 들려와요. 또 그분들이 또 소문에 소문을 해서 참가자들이 늘어나고 이러는 겁니다.
에, 그 모든 어떤 것은 이 정보에 의해서 어떤 이거에서 많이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적게 알더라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방황을 하든지 이렇게 어떤 정보가 나한테 진짜 유익한 건지 직접 체험해 보세요. 전화 한 통화로 모든 걸 끝내려고 하지 뭐 귀찮다고 안 하려고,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예? 뭐 귀찮아요? 그럼 죽어야지. 응? 그 뭐 다 준비해놨다가 아, 좀 어, 게으르다 뭐 저거 하고 이런다고 해가지고 안, 그 어디에 뭐 그런 것도 가지도 않고 이래, 이러면은 그거 희망 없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괜히 좀 이렇게 어투가 좀 짜증스러운 이런 투로 이렇게 들려서 좀 죄송한데요. 그냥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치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올바른 멘토를 만들고 또 거기에 가서 한번 이 보고, 그리고 아, 이렇게 해도 아는구나, 이런 방법이 있구나, 음? 이런 것을 하면은 여러분들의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음, 어젯밤에도 비 오디만 오늘 또 이게 날, 화창한 날씨가 됐습니다. 바깥에 나가셔가지고 산도 가시고 좋은 공기 쐬면서 복식호흡 많이 하십시오. 복식호흡 진짜 좋습니다. 음? 복식호흡 하고 이제 가까운 지인은 제가 그거 했는 거 진짜로 해가지고 몸이 막 좋아지고 당도 떨어지고 막 해가지고 기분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한테 희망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